제24장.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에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11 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라. 또 그들과 함께 한 다른 여자들도 이것을 사도들에게 알리니라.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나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에 달려가서 구부려 들여다보니 세마포만 보이는지라. 그 된 일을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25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그 한 사람인 글로바라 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예루살렘에 체류하면서도 요즘 거기서 된 일을 혼자만 알지 못하느냐?
무슨 일이냐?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이거늘 우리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요. 또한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로 놀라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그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 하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 함이라.
또 우리와 함께 한 자 중에 두어 사람이 무덤에 가 과연 여자들이 말한 바와 같음을 보았으나 예수는 보지 못하였느니라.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그들이 가는 마을에 가까이 가매 예수는 더 가려 하는 것 같이 하시니 그들이 강권하여 이르되,
우리와 함께 유하사이다. 때가 저물어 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
이에 그들과 함께 유하러 들어가시니라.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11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주신 것을 말하더라. 이 말을 할 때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그들이 너무 기쁨으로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랍게 여길 때에 이르시되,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이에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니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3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 앞까지 나가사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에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지시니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부활의 증거, 부활의 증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영화 한 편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10월 8일에 개봉해서 꾸준히 인기를 모으는 영화가 있습니다. 현재 상영 영화 중에 평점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9.52점입니다. 이 영화가 어떤 작품인지 아십니까? 제자 옥한음, 또 잊혀진 가방 등을 연출했던 영화 제작사이자 또 목사인 김상철 감독의 신작 부활 그 증거, 이것이 바로 그 영화입니다. 이 영화의 내용은 이탈리아와 또 인도를 여행하면서 그 믿음의 여정 속에서 부활의 증거를 만나며 자신의 신앙과 삶의 고백을 나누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또 더불어서 죽음을 늘 곁에 두고 있는, 그리고 그렇지만 두려워하지 않는 죽음 너머에서 만나는 그 천국에 대한 소망으로 그 암의 질병을 이기고 있는 또 천정은 자매, 또 이어령 교수의 모습을 함께 담고 있습니다. 깊어가는 이 가을에 이 영화를 통해서 또 기독교의 핵심 가치, 부활을 다시 한번 상기해보고 자신의 삶을 돌아보는 귀중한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24장입니다. 바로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사건은 복음서에 나와 있습니다. 뒷부분에 위치해 있습니다. 부활에 대한 이야기의 주된 내용을 보면 누가복음에는 5가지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24장입니다. 빈 무덤을 발견하고 천사의 메시지를 받는 모습이 나옵니다. 여자가 나오고, 여자들이 나오고 또 베드로가 빈 무덤을 보고 반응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두 번째는 엠마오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났지만 알아보지 못했고 그들에게 성경을 풀어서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통과하여 영광에 들어야 가야 할 것을 보여주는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세 번째는 예수님께서 온 제자들의 무리 가운데 나타나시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그들에게 장래 역할에 대해서, 장차 그들의 역할에 대해서 지시하신 말씀이 나옵니다. 다섯 번째는 예수님의 승천하신 모습이 24장에, 누가복음 24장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이 본문 24장에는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주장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는데 그 중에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진 빈 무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덤이 막혀 있었는데 돌이 굴러가 있는 빈 무덤을 보여주고 있고, 그 빈 무덤을 발견한 여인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은 역사적인 사건이었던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일어났던 사건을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여인들을 통해서 증인들을, 예수님의 부활은 그냥 초자연적인 역사를 그런 초자연적인 천사들만 알고 있었던 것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그 부활의 모습을 증인들을 통해서 나타내고 있는 것을 또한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또 베드로를 통해서 다시 한번 빈 무덤, 빈 무덤 가운데 있는 세마포, 예수님의 시체를 감쌌던 그 세마포가 가지런히 놓여있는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의 부활은 단순히 우연히 일어난 그리고 죽은 척해서 살아난 예수님의 모습이 아니라 완전히 죽었던 예수님의 모습을 베드로의 사건을 통해서 또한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든 복음서에서는 이렇게 이 여인들이 나옵니다. 이 여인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빈 무덤을 최초로 목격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증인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시대에 여인들은 법정에서 증인으로서 채택되지 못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만약 성경에 예수님의 부활을, 그 사건을 우리에게 믿게 하고자 의도적으로 계획했다면 그것은 여인으로 하지 않고 적어도 그 모습을, 빈 무덤을 발견했던 베드로의 모습을 먼저 기록했으면 이해가 될 수 있습니다. 또는 그 시대에 이스라엘 사회 가운데 지도자들, 바리새인들이 봤다, 서기관들이 그 빈 무덤을 보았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라는 그 기록을 해놓았으면 더 많은 사람들이 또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그리고 빈 무덤을 본 것을 처음으로 기록한 이유는 그것은 역사 가운데 있었던 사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빈 무덤을 발견한 사람은 제일 처음에 여자들이 보았습니다. 실제 목격자, 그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여자들은 자발적으로 사도들에게 부활의 사건을 알리고 있습니다. 이 여자들은 최초의 부활을 목격한 사람들이고 빈 무덤을 목격한 사람들이고 그리고 최초의 또한 증거자들이었습니다. 증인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을 그리고 여인들을 통해서 이렇게 전해줬지만 제자들은 그 증인들의 말을, 여자들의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11절입니다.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 들려 믿지 아니하니. 요즘 법정에서도 증인의 효력은 증거와 똑같은 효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순히 한 명의 여자만 본 것도 아니고 여러 여러 명의 여자들이 똑같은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시대 때도 오히려 지금보다 더 많이 증인의 법적인 효력이 강했던 이 시대에 이 여자들의 말을 제자는 듣지 않습니다. 그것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단어가 있습니다. 허탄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자들이 증거한 빈 무덤에 대한 이야기, 두 천사가 나타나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말해줬다는 그 사실을 전해주고 있지만 제자들은 여자들의 말을 허탄하다라는 단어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 뜻은 말도 안 되는 소리, 턱도 없는 소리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 말은 의학적인 용어가 숨겨져 있습니다. 과대망상증을 표현할 때 또한 허탄하다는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쁜 말로 하면 함께했던 이 여자들이 지금 뭔가 미쳤다, 너무나 충격을 받아서 지금 망상증에 걸려 있다라고 이렇게 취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베드로는 그의 성격을 여기에서 잠시 볼 수가 있습니다. 성질 급한 그의 모습, 그리고 열정이 가득한 그의 모습을 다른 제자들은 다 의심했지만 그는 그 자리에 머물러 있지 않고 빈 무덤을 가서 눈으로 확인하고 놀라고 돌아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복음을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을 여인들이 전해줬지만 다른 제자들은 믿지 않았고 오히려 여인들의 그 부활의 사건을 본 여인들의 그 증거를 거짓으로 허탄한 이야기로 취급했습니다. 또 베드로와 같이 놀라고 마는, 그리고 직접 눈으로 확인했지만 그것을 놀라는 것으로 끝나버리는 그런 사람들의 모습도 있습니다. 지금 복음을 대하는 사람들의 모습과 거의 동일합니다.
이 빈 무덤, 두 천사의 증언, 또 예수님이 하신 말씀, 그 말씀을 통해서 여자들이 믿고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예언대로 부활하신 메시아, 구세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24장 5절부터 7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누가복음 9장 22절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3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이 말씀을 전하면서 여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을 기억하고 믿게 되고 있습니다. 로마서 14장 9절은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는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은 예수님이 메시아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을 이 땅 가운데 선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인 것, 그것을 믿지 않는 것이 바로 죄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복음은 우리에게 선포되어졌고 우리로 하여금 죄를 깨닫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죄를 회개하게 하십니다. 로마서 10장 9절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니. 예수님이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인 것을 고백하는 것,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역사적인 부활의 사건, 성경대로 이루어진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을 믿을 때 예수님은 하나님 우리에게 구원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이 하나님 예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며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날 어떠한 사람으로 살아야 됩니까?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들은 사람은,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사람들은 누구나 부활의 소식을 전하는 부활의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9절입니다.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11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빈 무덤을 발견한 여인들, 두 천사의 증언을 통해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알게 된 이 여인들, 예수님이 이미 예언한 성경의 예언들을 믿었던 이 여인들은 시키지도 않았지만 그들은 자발적으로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이 되었습니다. 세상에서도 기이하고 놀라운 사실을 목격하고 체험한 사람은 그냥 그것을 자신들만 알고 있는 것으로 간직하고 있지 않습니다. 누구에겐가 그것을 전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가득합니다. 목격자가 바로 그렇습니다. 우리가 목격한 것을, 그것이 놀라운 사실이면, 그것이 생명을 살리는 그 소식이라면 그것을 전하지 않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사도행전 1장 3절입니다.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예수님은 이 사건을 하루만 전했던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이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을 만나 주셨습니다. 수많은 제자들을 만나 주셨습니다. 수많은 무리들을 만나 주셨습니다. 40일 동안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승천하시기까지 약 40일 동안 이 땅 가운데서 함께 먹으며 함께 거하며 친히 살아계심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제자들에게 했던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상기시키시며 우리에게 주실 사명을 다시 한번 확증시키시고 있습니다. 제자들에게 10번이나 나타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 예수님의 승천, 그 이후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떻게 변했는지 잠시 살펴보고 싶습니다. 사도행전 2장 36절은 예수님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혔던 그 예수님 때문에 자신이 죽을까봐 도망갔던 그 베드로가 변했던 놀라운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베드로는 수많은 사람들 앞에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목숨을 걸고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이 되었습니다. 여인만 되었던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만나 그리고 예수님을 통하여 그는 부활의 증인이 되었고 목숨을 걸고 수많은 사람들 앞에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 복음 앞에 주님은 역사하셔서 3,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회개케 하시고 다시 그들이 교회가 세워지고 주님의 증인이 되게 하시는 사건이 이어지게 됩니다. 로마서 1장 16절은 사도 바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만나기 전에 사도 바울은 대적자였습니다. 크리스찬들의 원수였습니다. 근데 예수님을 만나 그는 대적자 사울에서 순교자 바울로 변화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1장 16절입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바울은 부끄러움을 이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을 믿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바울은 성령의 권능을 힘입어 복음을 증거했고 수많은 기적을 통하여 복음이 사실인 것을, 예수님의 사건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가장 귀하게 여겼던 것, 가장 많이 자랑했던 것은 바로 복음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선포하는 복음, 그 복음도 동일하게 초대교회와 같이 제자들이 증거했던 복음과 동일한 하나님의 능력, 믿지 않는 자들이 구원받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 모두 사도행전 20장 24절과 같이 우리가 생명을 다하는 그날까지 복음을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오늘도 우리는 복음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우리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 복음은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있고, 그리고 우리가 오늘 살아가는 능력이 있는 것을 고백합니다. 그 복음은 믿지 않는 나의 가족을, 그 복음은 나의 이웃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을 믿습니다. 말씀을 잠깐 정리하고 싶습니다. 예수님은 예언대로 부활하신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인 것을 고백합니다. 예수님은 메시아 하나님인 것을 고백합니다. 예수님만이 나의 주님인 것을 고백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 복음의 증인인 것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만나는 가족에게, 우리가 만나는 이웃에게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주님의 복된 하루가 되기를 원하고 복된 주님의 증인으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원의 은혜와 부활의 소망이 우리 속에 충만하게 해달라고, 성령의 권능으로 오늘도 예수님의 부활, 복음의 증거로 증인으로 살게 해달라고, 복음을 증언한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며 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증거자로 살게 해달라고, 증인으로 살게 해달라고, 그리고 다시 한 걸음 기도를 통하여서 한 영혼을 우리 마음에 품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다시 한 걸음 기도를 통하여서 교회의 사명을 위해서, 또한 교회 모든 직분자 우리 담임 목사님과 또한 모든 교역자들을 위해서 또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다시 한 걸음 가을 부흥회가 오늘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금요일 저녁 8시에 고명환 집사님을 모시고 진행됩니다. 복음이 선포되고 복음의 증인들의 간증이 있는 자리에 우리의 가족, 이웃을 초청할 수 있도록 인도하게 해달라고, 만나게 해달라고 다 함께 주님 한번 부르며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